초지동에 있는 상가 매매건입니다. 명도 가능한 매물이고요. 그러니까 입점을 원하는 상가를 찾는 분들 계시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5층 건물 중에 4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초지동 그 대단지 아파트 13, 14, 15, 16 그 배후 세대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상업지 상가입니다. 분양 면적은 232제곱미터, 평수로 보면 70평 나오고요. 실면적은 149제곱미터, 45평 나오는 상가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작지 않죠. 45평이면. 현재 이제 매도자분은 여기서 학원으로 그렇게 활용을 하셨는데 이제는 매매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매가 4억 1천만 원에 매매를 진행을 하고요. 주변에 이제 임대가 시세를 보자면 한 150에서 한 170만 원 정도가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른 용도로 만약에 쓰시겠다 그러면 뭐 철거를 해 주실 수도 있고요. 뭐 그런 부분을 금액적인 걸로 서로 협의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매입하셔서 재임대를 하실 분들도 괜찮고요. 한 4억대, 4억 정도 만약에 매입하신다고 가정하고 임대하셔도 뭐 한 150 이상 받으실 수 있으니까 뭐 그런 쪽으로 생각해 보시는 분들도 괜찮고, 한 40평대 내가 직접 사용할 어떤 사무실 공간이나 내가 직접 사용할 점포 찾는 분들이 계셨다면 그런 분들도 나오셔가지고 한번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상업지 전면에 위치하고 있는 곳이라서 입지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다만 이제 초지동 같은 경우가 여기 중앙동이나 또 고잔신도시나 뭐 선부동이나 이런 데에 비할 정도의 상권이 형성되지는 않습니다. 거기 이제 동네 상권으로 이렇게 상업지가 이루어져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상권의 한계성은 있다고 보여집니다. 본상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입점해서 내가 직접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조금 수선을 해서 재임대를 해서 임대소득을 보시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가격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청약을 하시고 협의를 하신다면 뭐 충분히 조금 더 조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나오셔가지고 저하고 상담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오늘은 초지동에 있는 입점 가능한 실평 45평짜리 상가 매매건이었고요. 매가 지금 4억 1천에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협의 가능하니까 많은 분들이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